상명대학교 천안 캠퍼스죠. 문제도 크게 바뀌지 않는다. 소재들도 크게 바뀌지 않는다라는 선에서 어느 정도 저- 진짜 쉽게 얘기하면 정답이 있는 학교라고 아이들도 생각을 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그림을 보면은 소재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그냥 상명대학교에서 합격했던 그동안의 그림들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도 충분히 해석할 수 있다. 물론 재료는 색연필로만 진행한 그림이기는 해요. 재료에 대한 특이성도 있기는 한데 제가 주목하고 싶은 거는 연출적인 부분에 대한 거죠. 톤과 색감, 스토리텔링에 대한 연출적인 부분들이 조금 다른 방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
색연필로 했을 때 더 잘 되는 표현이 뭐냐면은 저런 표현이에요. 저기 이렇게 빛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빗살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물에서 이렇게 아른아른거리는 그런 표현들 있잖아요.
음, 빗살이 이렇게 표현되는. 네.
물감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빠르게 데생 표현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저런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재료적인 사용들을 뭔가 하게 되면 저런 좀 연출감이 좀 더 돋보일 수 있다.
앞선에 있는 그림이 줄자의 몸통과 물고기에 비춰지는 형태 그리고 뭐 빗살에 대한 표현 이런 것들이 위주의 연출이었다라고 하면 이거 같은 경우는 줄자에 대한 활용이 굉장히 과감하게 잘 표현되어 있고.
음. 저는 저 연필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고 보고 들어간 부분이에요.
네.
뭐냐면 꼭 발상을 넣어야 될 필요는 전혀 없지만 물고기들이 방향이 마주보고 있잖아요. 연필의 그 뾰족한 부분하고 마주보고 있는 부분들이 뭔가 이렇게 공격?
음, 아.
창이나 이런 요소들처럼 이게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그것들을 피하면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생각을 하면서 긴장을 유도했나?
네.
이런 생각들을 보면서 봤거든요.
네.
근데 왠지 강력한 T 성향일 것 같아.
네네. 아.
굉장히 차분하고 오차 없이 그냥 이렇게 따박따박, 그죠?
오차 없이 붓질을 했다.
굉장히 디자인틱하고 이런 그림들을 선호하는 디자인과 교수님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어, 그럼요. 그럼요.
예.
충분히 가능하죠.
저는 이게 입시 그림 안에서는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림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